안녕하세요. 야구야구의 이승용입니다. 오늘은 쿠바와 미국의 4강전 이야기를 할 건데요. 쿠바랑 미국의 4강전은 정말 관중도 많이 몰렸고 사람도 많았고 관심도 높았지만 베네수엘라와 미국의 8강과 비교해서 베네수엘라와 미국의 8강은 조금 더 축제 같았고 베네수엘라 팬들은 정말 100% 즐기자 이런 마음으로 왔어요. 그리고 가지고 들어온 물건들도 악기나 여러 가지 이렇게 흥을 돋구는 물건이 많았고 미국 관중들도 그래서 베네수엘라 관중들과 같이 베네수엘라 미국 팬들이 함께 모여갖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막 흥도 일으키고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쿠바와 미국의 경기는 조금 더 긴장감이 있었다고 할까요? 뭔가 폭풍전의 고요? 그런 느낌도 있었고 어쩌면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봐서 그랬는지도 모르겠지만 현장 분위기 역시도 조금은 긴장이 고조된 상태였습니다. 애틀란타 팬이기 때문에 마이애미에서 야구 경기가 열린다 그러면 이제 생선을 먹어야죠. 피시를 먹어야 되고 저는 보통 애틀란타가 마이애미 가서 경기를 하면은 fish and chips를 시켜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laughs> 그런데 오늘만큼은 마이애미에서 야구 경기가 열리는 날 쿠바노 샌드위치를 먹으러 리틀 하바나에 갔습니다. 리틀 하바나 안에 있는 깔레오초라는 지역에 가서 거기 보면 이제 레스토랑들이 많고 관광지거든요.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점심때쯤에 이제 그곳에 가서 거기서 이제 쿠바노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제가 쿠바노 샌드위치를 먹기 위해서 간 곳은 엘펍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깔레오초 입구에 있거든요. 깔레오초 입구에 있고 리틀 하바나가 시작되는 지점에 있기도 한데 그런 이유에서도 유명해진 레스토랑이지만 특히 더 유명한 이유는 쿠바를 대표하는 동물이 닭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닭 모형이 가게마다 이렇게 서 있어요. 그리고 그 닭을 각자 가게마다 자신들의 특색에 맞게 이렇게 장식을 했는데 엘펍 앞에 있는 리틀 하바나랑 깔레오초가 시작되는 지점에 있는 이 닭 같은 경우는 앞에서 보면은 쿠바 국기고 옆에서 보면은 미국 국기가 되게 이렇게 색칠을 해놨습니다. 쿠바와 미국 국기 모두 이제 빨간색과 파란색이 들어간다는 점에서 착안을 한 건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모습이기도 하고 깔레오초와 리틀 하바나의 입구에 있는 닭이고 쿠바와 미국 어떤 방향에서 이 닭을 보는지에 따라서 쿠바가 될 수도 있고 미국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이유에서 쿠바 이민자들이 많이 사는 리틀 하바나를 대표하는 닭이 됐어요. 그래서 그 닭 바로 앞에 있는 식당이 엘펍이기 때문에 헐리우드 영화에도 굉장히 많이 출연을 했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더 락 같은 경우도 이 엘펍에서 영화를 찍었고요. 많이 유명인들이 여기 엘펍에 와서 먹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엘펍에서 쿠바노를 먹었습니다. 점심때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야구 팬들이 나와 있어요. 독특한 점은 제가 스프링 트레이닝 때 플로리다를 이제 몇 번 와봤는데 스프링 트레이닝 때 플로리다를 오면은 어떤 지역에서 왔냐, 어떤 팀을 응원하냐로 이 아이덴티티가 나뉘어요. 어떤 팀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지, 어떤 팀을 서포트하는지로 이렇게 아이덴티티가 나뉘는데, 올해만큼은 어떤 나라의 유니폼을 입고 있냐, 어떤 나라에서 왔냐로 이렇게 아이덴티티가 나뉘는 것 같아요. 이날 야구장을 찾은 쿠바 이민자들은 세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 순수하게 야구를 즐기기 위해서 찾은 쿠바 이민자들이 있고요. 그리고 경기 티켓을 사서 경기장에 들어오지만 꽤 많은 친구들이 이 쿠바 유니폼 안에 프리덤이라고 적힌, Spanish든 영어든 프리덤이라고 적힌 티셔츠를 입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국기나 쿠바 국기나 여러 가지 이런 플랜카드 안에다가 정치적인 문구를 적어서 들어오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들이 카메라에 찍히게 되면 유니폼을 벗는다든지 아니면 들고 있는 국기나 플랜카드를 딱 보여서 전 세계에 자신들의 이런 메시지가 전달되도록 하겠다라는 생각에 경기장을 찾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경기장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경기장 밖에서 제가 말한 그 길 건너편에서 이제 시위를 하는 분들 역시도 전 세계의 미디어가 모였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전 세계 미디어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일본, 한국, 그리고 뭐 유럽도 있겠죠. 미국의 각종 미디어들, 그리고 히스패닉 계열의 여러 나라들의 미디어들, 그리고 미국 내에 있는 히스패닉 방송사들이 많이 모였다고 생각을 하고 그 방송사들에게 자신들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모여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여러 가지 퍼즐이 맞춰지는 게, 재즈가 왜 이번 MLB The Show 모델이 됐는지, 사실은 재즈가 아니고 데릭 지터가 메인 모델이고 재즈 같은 경우 이제 이벤트성, 화제성을 위해서 모델이 된 거긴 한데, 현역에 더 유명하고 더 뛰어난 선수를 제치고 왜 재즈가 MLB The Show 23의 모델이 됐는지 이유도 뭔가 이제는 알 것 같고, 그리고 현장에 있는데 샌디 알칸타라라든지 아직 마이애미 선수로서 데뷔를 안 한 아라에스의 그 프로모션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아라에스가 이제 베네수엘라 선수잖아요. 이 아라에스에 대한 프로모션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걸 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아직 데뷔도 안 한 선수인데, 물론 잘한 선수긴 하지만 아직 마이애미 선수로 데뷔도 안 한 선수를 두고 이 정도 프로모션을 하나 할 정도였고, 제가 정확한 날짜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6월인가 7월에는 베네수엘라 국가대표 유니폼을 나눠주는 프로모션을 마이애미가 합니다. 아라에스 프로모션 데이가 따로 있고요. 또 따로 베네수엘라 프로모션 데이가 있어요. 베네수엘라 프로모션 데이가 있어서 이 베네수엘라 프로모션 데이에는 오는 팬들에게 베네수엘라 국가대표의 이 레플리카 저지를 나눠주는 그런 행사를 한다고 계속 광고를 하더라고요. 확실히 쿠바 이민자들의 수가 더 많기는 한데 도미니카나 베네수엘라 쪽의 야구 팬들이 뭔가 더 순수하게 야구를 즐기는 것 같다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드렸고, 야구 팬으로서의 여러 가지 상품성 이런 게 더 뛰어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또 했어요. 이 경기에서도 하게 되고 내일 영상에서 또 얘기를 할 거지만 멕시코랑 일본 경기에서 또 그런 생각이 굉장히 또 굳어지는 그런 일들이 또 발생하게 되는데, 이번 시즌부터는 메이저리그가 어떤 식으로든 조금 더 확실하게 노선을 정한 것이 아닌가. 여러분들 기사를 보셨겠지만 이 미국 팀이 조금 더 군기를 다지는데 기강을 잡는 데 도움이 된 것 중에 하나는 저는 켄 그리피 주니어였다고 생각을 해요. 켄 그리피 주니어가 마이애미로 넘어오고 나서 첫 번째 훈련 날 batting practice를 하죠. batting practice를 한 게 굉장히 화제가 됐고, 그 나이에도 아직도 그의 스윙은 정말 아름다웠고 정말 명불허전이다 뭐 그런 말이 나오게끔 하는 스윙이었고, 현역 선수들, 현재 미국 대표팀에 있는 현역 선수들이 정말 와 하면서 그 훈련 장면을 지켜보고 그런 모습을 또 보면서 동기부여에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벤트성도 있었고 화제성도 있었고 현장에서도 켄 그리피 주니어의 인기는 대단합니다. 현역 선수들 못지않은 인기가 있고, 그리고 많은 팬들도 켄 그리피 주니어에게 사인도 받으려고 하고 사진도 찍으려고 하고, 현장에 있는 기자들도 켄 그리피 주니어에게 많이 다가가서 질문도 하고 굉장히 인기가 좋으세요. 쿠바와 미국의 경기에 앞서서 일본 대표팀이 이제 공식적으로 마이애미 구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침 10시부터 이제 일본 대표팀의 훈련이 시작됐는데, 보통은 아침 10시에 미디어 게이트를 여는데 이날만큼은 일본 취재진이 정말 많이 몰렸기 때문에 오전 9시부터 미디어 게이트를 열었고요. 그 미디어 게이트를 연 뒤에 일본 대표팀 훈련이 계속되는 동안 오타니, 예, 일본 경기 리뷰를 하면서 제가 오타니 얘기를 다시 하겠지만 정말 슈퍼스타고, 오타니를 제가 직접 본 게 이게 처음이에요. 이번이 처음이고, 오타니가 어떤 식으로 루틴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훈련을 하고 어떤 식으로 경기 준비를 하는지를 처음 봤는데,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저 정도의 관심, 저 정도의 인터뷰 요청, 저 정도의 카메라가 둘러싸여져 있는데도 이 친구는 정말 흐트러짐이 하나 없구나. 이 친구는 정말 끝까지 인지하고 끝까지 들뜬 마음 없이 저렇게 열심히 하는 선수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는 할 수 없는 그런 선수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쿠바노 샌드위치를 먹고 쿠바 경기를 보면서 제가 현장에서 느낀 것들, 현장에서 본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내일은 베네수엘라 경기에 이어서 또 다른 명경기가 탄생을 했죠. 일본과 멕시코, 멕시코와 일본의 경기였는데 이 경기 현장 이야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야구의 이승용이었고요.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